한 곳은 안암동에 위치한 태산복만루. 이곳은 제가 예전에 제 영상에서 리뷰했었던 곳입니다. 그때 짬뽕밥 먹었는데 오늘 일행이랑 같이 이 차로 왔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저 맛있어가지고 또 왔어요. 자, 자, 자. 뭐 어디 뭐 기가 막힌 데를 들어가 있네. 룸 같은 데가 있네. 오야, 귀엽다. 룸 북카페 같네. 맥주 스무스하게 둘, 셋. 나이스. 이거 맥주 알지? 이거 한 잔 가득 차게 하면 안 되고 탄산 안 날라가.
왜요? 음.
이러면 딱 깔끔하게. 어휴, 에, 아까를 영 차라고 하고 이걸 일 차라고 하자.
반갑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이거 계속 이것도 꽂아놓을까?
그래?
아우, 왔습니다. 처음 도착한 거는 짬뽕밥이네요. 자, 우리 국물 요리. 크, 감사합니다. 여전히 그래 시원시원하게 크네. 이 짬뽕밥은 제가 저번에 와서 먹었던 리뷰했었던 그 메뉴입니다. 큼지막한 홍합 들어가 있고 목이버섯 들어가 있고 오징어 들어가 있고 고춧가루 이 볶은 거, 이 탁한 국물 색깔, 이게 국물이 맛있냐 맛 없냐를 가늠하는 비주얼이죠. 따다단. 두 번에 간짜장은 처음 보는데 와, 짜장 냄새 죽인다. 깐, 국물이 없는 마른이란 뜻이죠. 깐. 그래서 간짜장인데 와, 어우, 춘장 냄새. 양파를 되게, 이거는 거의 유니짜장 스타일로 다지게 하는 이 집 스타일인 것 같아. 이것도 기가 막히네. 죽인다. 지렸다. 우! 와, 물기 일도 없어. 죽.
고춧가루 안 뿌립니까?
일단 이제 조져, 조져. 와, 냄새 장난 아니다. 에이! 맛있어. 오, 짜장 맛있어.
야, 이거 뭐 이렇게 양이 왜 이렇게 많아?
아, 양 진짜 많아, 여기. 이거 기본이다. 야, 근데 이거 양 너무 많아. 이 인분 주신 거 아니야, 이거?
오오오오.
탕수육까지.
감사합니다.
얘가 팔천 얼마야. 팔천구백 원. 모든 음식이 나왔습니다. 짬뽕밥, 미니 탕수육, 겐짜장. 자, 먹읍시다. 둘, 셋. 여기 짜장 맛은 못 봤는데 아까 살짝 맛봤는데 너무 맛있던데? 어쩌. 음, 음, 간짜장이 미쳤는데 나는? 와, 아.
야, 짬, 짬.
음.
어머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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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심.
응, 응, 응.
아, 예, 예, 예. 저번에 저기 앉아야 만, 군만두 써, 군만두가 또 기가 막히거든.
뭘?
너무 많이 넣었나?
음, 예, 여기서 모임해도 되겠다. 맛.